자, 이십칠 번. 자, 이십칠 번 문제를 잘 이해하려면 먼저 사전 배경 지식이 좀 있어야 돼서 그거 연습을 좀 할게. 자, 만약에 삼각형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쪼개어진다. 근데 이 길이비가 이 대 삼이라고 칠게. 그럼 만약에 왼쪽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가 A일 때 내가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 S일 때 오른쪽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면 얘는 X의 이분의 삼이 되겠지. 그죠? 자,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랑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내가 왼쪽에 있는 삼각형이 S라고 주어질 때 전체 삼각형의 넓이가 궁금해. 그럼 얘는 이 대 오가 되는 거지, 비율이. 그래서 전체 삼각형의 넓이는 S의 이분의 오인 거. 자, 이런 것들을 잘 할 수 있으면 이십칠 번은 어렵지 않게 갈 수가 있어. 자, 혹시 모르니까 문자로 하나만, 한 번만 더 연습해 볼게요. 자, 그럼 만약에 여기 삼각형에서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K라고 칩시다. 자, 왼쪽에 있는 삼각형의 넓이가 S. 그러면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은 S의 일분의 K니까 에스케이. 됐죠? 자, 혹은 내가 왼쪽에 있는 삼각형이 S일 때 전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 전체 삼각형의 넓이는 S의 얘의 이거로 얘를 구하는 거니까 일분의 K 더하기 일 이렇게 구할 수 있다. 자, 이게 이해가 됐으면 조금 잘 따라올 거라 생각하고 문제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자. 자, 이 문제는 조금 어려운 게 전체적으로 그림 그리는 것도 조금 까다롭고, 음, 해서 어, 잘 봐야 돼. 자, 우선은 삼각형이 에이비씨가 있는데 한 직선 위에 있지 않다고 하니까 에이비씨는 삼각형이 그려져야 될 거고, 자, 얘가 에이비씨라고 가정. 자, 그랬을 때 문제에서 에이비와 비씨, A, 아, 에이비와 씨에이. 자, 이거 조심해야 되는 게 에이비는 A에서 시작해서 B로, 그 다음에 씨에이는 C에서 시작해서 A로 순서 잘 봐야 되고, 자, 일 대 K로 내분하는데 문제에서 K는 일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오른쪽에 있는 값이 더 큰 거다. 자, 그럼 일 대 K로 내분하는 점 대략적으로 밑에다 그림을 여기를 P, 그 다음에 여기 Q 이렇게 잡을게. 자, 왜냐하면 왼쪽은 A부터 B까지고 오른쪽은 C에서부터 A까지 이렇게 돼서 비율이 저 정도가 잡히는 거야. 대충 느낌으로. 자, 그러면 이제, 어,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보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결국에는 요거 삼각형의 넓이라고 했으니까 에이피큐 넓이라고 했으니까 에이피큐 나오게끔 그냥 보조선을 그려본 거고. 자, 일 대 K. 어, 이따가 까먹을 수 있으니까 적어, 적어 놓을게. 일 대 K, 여기가 일 대 K.
자, 그 다음에 이제 어, 두 번째 외분점 찾을 거야. 자, 외분점 에이비랑 씨에이를 일 대 K로 외분하는 점. 그럼 얘는 조그맣게 나갔다가 크게 돌아오는 거다. 그럼 이제 A부터 B까지를 조그맣게 나가서 크게 돌아오려면 어, 에이비 외분한 점은 이렇게 위로 가야겠지. 조그맣게 나갔다가 크게 돌아오는 거. 자, 그러면 결국에는 여기가 일 대 K가 되는 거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에도 씨에이를, 씨에이를 일 대 K로 외분하는 점. 그럼 C에서 조그맣게 나가서 A까지 크게 돌아와야 되는 거. 자, 그래서 C에서 조그맣게 나가볼게요. 여기 점을, 그러면 C에서 이렇게 나갔다가 이렇게 돌아오는 거. 얘 또한 일 대 K다. 자, 그래서 만들어진 점을 P prime, Q prime이라고 문제 설명했어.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찾아야 되는 삼각형 에이피큐랑 에이큐 prime, P prime인데, 자, 우선 에이피큐는 그림으로 표현해 놨고, 그 다음에 에이피 prime, Q prime 구하려면 보조선이 하나 더 있어야겠네요. 요걸 연결할게요. 자, 그래서 요거 삼각형의 넓이를 여기. 자, 그래서 파란색을 이용해서 결국에 핑크색 여기 삼각형의 넓이를 찾아낼 거야. 근데 그것의 넓이 비가 바로 문제에서 뭐라고 써있냐면 사 대 구라고 써있는 거지. 에스원하고 에스투. 자, 그러면 이제 사 대 구가 된다고 하니까 이거 가지고 식을 세울 거예요. 자, 그럼 봅시다. 아까 했던 거 연습 갈 거야. 자, 먼저 지금 나와 있는 게 파란색 색칠한 부분. 자, 파란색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어, 얼마인지 안 나와 있지만 대략 일이라고 놓을게요. 그럼 이제 아까처럼 우리가 얘가 요렇게 나눠져 있어야 이거 길이비. 그러니까 이쪽 길이비가 있을 때 이 점에서부터 꼭지점하고 연결되어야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의 넓이비를 구할 수 있거든. 그런 원리로 인하여 필요한 것들을 좌표로, 그러니까 보조선을 잘 그려주면 돼. 자, 무슨 말이냐면 내가 여기에서 비큐로 연결을 해줘야, 비큐로 연결을 해줘야 이제 하나하나를 다 구할 수가 있다고. 그럼 비큐를 연결한 다음에 그걸 이용해서 이제 너희가 이걸 찾는 거야. 여기 넓이를 찾아주면 되지. 자, 그럼 이제 그 넓이는 문제에서 얘가 일 대 K. 그러니까 에이피 대 피비가 일 대 K라 그랬으니까 여기 초록색 부분의 넓이가 바로 K가 되겠지. 일의 K배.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갈 거냐면 여기 넓이로 갈게요. 즉 에이비큐 넓이가 나왔지. 그럼 에이비큐 넓이를 이용해서 우리가 무엇을 구할 거냐면 에이비 여기 뭐지? C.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할 거야. 자, 그러면은 얘네들의 길이 비가 몇 대 몇인지 볼게. 밑변이 K 대 K 플러스 일이 되는 거야. 보이나? K 대 K 플러스 일. 봐봐. 에이큐가 K고, 아이고. 에이큐가 K고, 그 다음에 에이씨가 K 더하기 일.
따라서 결국 삼각형 에이비씨 있죠? 그러니까 여기 삼각형 전체 그거는 어, 삼각형 에이비큐의 K분의 K 더하기 일이다. 근데 에이비큐의 넓이가 일 더하기 K 더하기 일이었지? 그러면은 식이 이렇게 되니까 결국에 K분의 K 더하기 일의 제곱이 되겠지. 자, 이렇게 해서 에이비씨까지 구했어. 자, 지금 우리가 구한 게 어디까지냐면 결국에 어, 어, 여기까지 구한 거죠. 그럼 이제 이거 이용해서 핑크색을 또 찾아야 되니까 나는 보조선이 하나 더 필요할 것 같아. 그 보조선이 바로 비큐 프라임 연결한 걸 거고, 이걸 이용해서 핑크색 삼각형 바로 옆에 있는 삼각형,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삼각형을 또 찾으셔야 돼. 자, 근데 내가 지금 알고 있는 게 요거 삼각형의 넓이니까 이제 이걸 이용해서 나는 얘 대 얘를 이용하면 되겠지. 그지? 근데 아까 우리가 여기서 일 대 K라 그랬거든, 여기가. 그럼 일 대 K가 되면은 요거 대 요거는 바깥쪽은 K일 거고 그 다음에 왼쪽은 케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겠죠. 그죠? 자, 그러니까 요걸로 식을 세울 거야. 즉, 이제 삼각형 에이비큐 넓이는 에이비큐 프라임 이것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비씨, 에이비씨가 요거다, 요거. 에이비씨 이거에 케이 마이너스 일 대 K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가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K. 따라서 에이비씨 넓이 아까 밑에서 구해놨죠? 그러면은 두 개 곱해주면 K는 약분되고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어, K 더하기 일의 제곱이 되겠네. 자, 그럼 이제 여기까지 왔으면 다 했다, 이제. 여기 삼각형의 넓이가 바로 요놈이죠. 그럼 이제 너희가 찾아야 되는 핑크색 오른쪽의 넓이, 이 넓이는 길이비가 일 대 케이 마이너스 일이지. 여기가 케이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 일이니까 주어져 있는 삼각형의 얘분의 얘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것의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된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마지막 식 쓸게요. 자, 마지막 식 삼각형 P 프라임, P 프라임 에이큐 프라임. 결국에 핑크색 여기 삼각형의 넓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삼각형 에이 비 큐 프라임의 이거 대 얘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케이 마이너스 일 대 일이니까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된다. 따라서 여기에다가 곱해주면 즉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K 더하기 일의 전체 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다 했다. 자, 이제 봅시다. 마지막으로 지금 구한 게 바로 에스투인 거고, 그럼 내가 아까 처음에 에스원을 뭘로 놨냐면 일로 놨고요. 그 다음에 에스투를 케이 마이너스 일분의 k 더하기 일의 제곱인데, 문제에서 얘가 사분의 구, 아, 사 대 구라 그랬어. 그럼 결국엔, 어, 사 대 구가 되면 에스투는 그냥 식을 세울게. 얘분의 이거의 제곱이 사 대 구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요 비례식만 잘 풀어주면 K 값이 나올 거야. 이십칠 번이 좀 어렵지? 이게 아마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장 어려운 문제이지 않을까 싶어. 너희가 가장 어렵게 느끼는. 자, 그럼 이제 이십팔 번으로 볼게요. 자, 이십팔 번 같은 경우는 자, 이렇게 아까 우리가 두 직선의 교점 지나가는 직선 찾는 거 있었지? 이렇게 식 주어져 있으면 얼른 이렇게 밑에 있는 식처럼 K로 묶어서 표현하는 게 보통 일반적이긴 하죠. 자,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꼭 이렇게 안 적어도, 어, K 값이 뭐이면 뭐이면 뭐이면이라고 나왔기 때문에 이거 그냥 대입해서 풀어도 돼. 그러니까 그런 개념 없이도 그냥 풀 수 있는 문제라는 거야. 자, 그래서 첫 번째 기역 K에다 일 집어넣으면 K에다가 일 집어넣어버리면 이거는 사라지고 Y는 뭐다가 나오겠지. 그러면 Y는 어떠한 상수가 나오게 되면 얘는 이제 어떤 그래프냐면 요런 그래프잖아. X축에 평행한 거. 이때는 기울기가 영인 거죠. 그러니까 굳이 계산 안 해봐도 기울기가 영인 직선 맞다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K가 오일 때, 니은 K가 오일 때는 넣어봐야지. K에다가 어쩔 수 없이 오를 다 집어넣으셔야 돼요. 그러면은 오 집어넣으면 앞에 있는 식이 마이너스 사 엑스, 그 다음에 오 집어넣었을 때 마이너스 육 와이, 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십사. 그러면 지금 얘가 어, 수직인지 물어보는 것은 알죠? 얘 곱하기 얘 더하기 이거 곱하기 이거가 영이 돼야겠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십이 더하기 십이가 영이니까 맞네요. 수직 맞고. 그 다음에 K가 삼분의 일이면, 자, 디귿은 이제 K가 삼분의 일일 때를 물어보니까 K에다 삼분의 일을 집어넣을 거야. 자, 이번에는 밑에 있는 거 식을 한번 이용해 볼까요? 써놨으니까. K에다 삼분의 일 넣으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 와이 어, 마이너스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y 더하기 일은 영. 자, 그래서 삼분의 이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사 와이는 영이 되겠네. 약분하고 또 약분해주면 x는 이 와이라는 관계식이 나오죠.
자, 이렇게 되는 직선이, 직선이 얘랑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 넓이를 일 대 사로 나눈다. 한번 그려봐야지. 그럼 우선은 먼저 여기 있는 이 직선을 그려볼게요. 이 직선은 알죠? 십이 엑스절편이고 십오가 와이절편, X절편, Y절편 이렇게 나와 있는 식. 자, 그래서 X절편, Y절편 대충 음, 십하고 십오니까 뭐 이 정도 느낌으로 그려볼까요? 얘가 십이고 십오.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찾았던 x는 이와이, 즉 얘는 y는 이분의 일엑스인데, 자, y는 이분의 일엑스라는 것이 결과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고 정비례함수니까 이렇게 되겠지. 그럼 두 개가 만난 이 교점이, 이 교점의 비율이 만약에 여기가 사 대 일로 나타나진다면 디귿이 맞겠지. 그지? 그럼 사 대 일로 나타나진다면 디귿이 맞을 거니까 좌표를 구하시면 돼요. 좌표를. 자, 그러면 이제 좌표를 구하면 y는 이분의 일엑스와 요거를 이제 연립을 해가지고 교점을 찾으셔도 되고, 교점을 그렇게 구해도 되고, 다른 방법도 있기는 해. 여기에서 그냥 교점 안 구하고 그냥 닮음 같은 거 쓰셔도 돼요. 여기 교점에서부터 수선을 내리면 보시다시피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다 닮음이거든. 근데 거기에서 지금 밑변의 길이비랑 높이의 길이비가 이 대 삼이니까 그거 이용해서 식을 세워도 되는 거야. 얘가 이 대 삼. 그렇게. 그래서 이제 뭐 닮은비 같은 거 이용해서 찾아주면 되는 거라서 요거는 직접 해보면 될 거예요. 아니면 그 닮음이 생각 안 나면 그냥 연립을 해. y는 이분의 일엑스 여기다가 집어넣으셔가지고 교점 구하시면 좌표가 다 나오니까. 디귿은 스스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이제 이십구 번. 자, 이십구 번은 작년에도 이제 두 개 학교에서 시험 문제를 냈었기 때문에 얘는 방법 기억해 두시면 좋고요. 자, 우선은 이 문제는 시작이 P하고 Q가 이렇게 만났어. 그러면은 P점하고 Q점의 해를 알파, 베타라고 놓고 시작하는 거. 그리고 관계식에다 넣어서 이 알파 제곱, 이 베타 제곱 놓고 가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직선식. 직선식이 문제 안 나와 있으면 관계식을 기울기 m으로 그냥 잡아서 풀어야 돼. 그러면 삼, 마이너스 사 지나간다고 했으니까 여기 관계식을 요렇게 놓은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구할 거. 문제에서 요거 구십 도다라는 거는 뭘 이용해서 쓰는 거냐면 바로 기울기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를 쓰는 거야. 자, 기울기곱이 마이너스 일이다. 자, 볼게요. 문제로 들어가 봅시다. 자, 먼저 이렇게 세팅을 하고 나서 바로바로 해야 되는 게 뭐냐면 P점하고 Q점은 결국에 두 함수식을 연립해서 만든 거니까 얼른 연립방, 연립을 하셔야죠. 그러면 이 차 함수에서 일 차 함수 빼주면 결국에는 관계식이 이렇게 나오지.
자, 그 다음에 두 근을 알파, 베타로 놓는 순간 아시죠? 두 근의 합과 두 근의 곱을 얼른 써야 한다는 사실. 그럼 두 근의 합이 이분의 m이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이 이분의 삼 엠 더하기 사야. 자, 그리고 아까 어, 피오큐가 구십 도, 즉 기울기 곱이 마이너스 일이다를 이용할 건데 내가 찾을 그 기울기는 피오 직선, 그 다음에 큐오 직선, 이것의 기울기를 구할 거야. 그러면 원점하고의 기울기니까 결국에는 오큐 직선은 그냥 베타분의 이 베타 제곱이 되니까 기울기가 이 베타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오피 직선도 원점하고니까 알파분의 이 알파 제곱이죠. 그러니까 기울기는 알파가 되는 거야. 이 알파. 자, 그래서 결국에 기울기의 곱이라고 하는 게 이 알파랑 이 베타 곱하니까 바로 사 알파 베타 아래다 적을 거고 그것이 이제 마이너스 일이다. 그럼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거지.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니까는 이거랑 이거가 서로 같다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마이너스 사분의 일로 서로 같다. 그럼 이걸 풀어주면 m 값이 나오겠지. 따라서 x자 서로 곱할게요. 그럼 십이 엠 더하기 십육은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맞나요? 음, 그러니까 m 값은 아마도 아, 분수 나와. 싫으다. 자, 그럼 얘가 이렇게 되니까 어, 마이너스 십팔. 에? 마이너스 암산이 안 되네. 그럼 얘는 이분의 삼이 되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삼. 자, m 값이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결국에 알파 더하기 베타. 알파 더하기 베타도 m에다 이분의 삼 집어넣으면 아마도 마이너스 삼 나오겠지. 마이너스 이분의 삼 집어넣으면 이렇게. 자, 그럼 이제 넓이를 구할 건데 어, 문제에서 피오큐의 넓이를 S라고 했으니까 피오큐의 넓이를 구할 건데 얘는 직각삼각형이니까 굳이 신발끈 같은 거 쓰지 말고 밑변 높이 이용해도 돼. 자, 그럼 이제 밑변의 길이 구할 때 이거는 그냥 이렇게 쭉 내려가지고 해도 될 것 같아요. 음, 뭐 피타 같은 거 그냥 바로 써도 돼. 아니. 그래, 그냥 피오랑 큐오 구할게요. 점직거리 이용해서. 자, 그러면 피오 선분. 자, 피오 선분이랑 그 다음에 큐오 선분 구할 거야. 근데 P점의 좌표가 알파, 이 알파 제곱, Q점은 이거. 그러니까 피오의 길이는 루트 알파 제곱 더하기 사 알파 네 제곱이죠. 그 다음에 큐오는 루트 베타 제곱 플러스 사 베타 네 제곱이지. 그럼 넓이는 두 개 곱하고 나누기 이 할 거니까 이분의 일에 루트 안에 두 개를 곱할 거야. 그럼 두 개를 곱하면 어, 분배해서 알파 제곱 베타 제곱 플러스 사 알파 제곱 베타 네 제곱 플러스 사 알파 네 제곱 베타 제곱 플러스 십육 알파 네 제곱 베타 네 제곱이 나와. 그래서 여기 있는 값에다가 아까 우리가 구했던 거를 쭉 다 넣으면 되는데 넣을 때도 조금 편하게 하려면 요식 정리하는 게 낫겠지. 이분의 일 루트에 알파랑 베타를 꺼내도 되는데 그냥 제곱으로 하자. 괜히 꺼내다가 너희가 부호 실수할 수 있어서. 우선은 네 개의, 어, 여기 있는 네 개의 공통 인수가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이 있으니까는 알파 제곱, 베타 제곱으로 묶으시고요. 일 더하기 그러면 이제 이 가운데 두 개는 아마 두 개가 세트인 것 같아. 그럼 얘는 어, 뭐죠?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을 묶었으니까 사 베타 제곱 플러스 알파 제곱이 남지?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플러스 십육 알파 제곱 베타 제곱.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대입만 잘 하시면 되는 거. 음. 그래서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알파 더하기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니까 알파 더하기 베타 마 삼 나왔고 구. 그 다음에 알파 베타의 곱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기 때문에 플러스 이분의 일 해가지고 어, 이분의 십구 집어넣으면 되고요. 혹시 계산이 틀렸으면 너희가 알아서 정정해라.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은 그냥 제곱해서 넣으면 되죠. 그래서 얘는 계산이 빡세지 사실 막 엄청 저기 한 건 아니야. 이해하기 어려운 건 아니야. 아까 이십칠 번보다 좀 나을 거야. 자, 그럼 이제 삼십 번 볼게요. 삼십 번은 우리 이거 내신 교재에 있었어. 요거 기출 마스터에 있었는데 프린트에는 보니까 그림이 빠져 있어서 그림을 내가 그려 넣고, 자, 여기에서 이제 이 문제는 시작이 뭐냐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다로 시작하는 거야. 직선 L의 기울기. 자, 여기서 직선 L이 누구냐면 표시를 안 했네. 음, 얘가 직선 L이에요. 에이비. 요거. 얘가 바로 직선 L. 그럼 이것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래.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면 얘분의 얘가 일 대 이가 되는 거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가 되니까. 자, 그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니까 여기 있는 값을 A점의 X좌표를 A라 놓으면 B점의 Y좌표가 이에이가 되는 거야. 그지? 자, 그 다음에 다조건으로 가는 거고요. 다조건 오씨랑 오에이 관계가 나왔지? 그러니까 결국에는 오씨가, 즉 C의 X좌표가 이에이가 된다. 즉 요게 길이가 같아져서 결론적으로 지금 요 선분이 바로 중선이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 자, 정말 결론 얘기하면 이때는 P가 아마 무게중심일 거야. 어. 얘가 왜 그런지 무게중심이 되는지를 이따가 조금 더 가볼게요. 뭘로 알 수 있는 거냐면 얘. 어, 사각형의 넓이랑 삼각형의 넓이가 사로 똑같대. 그럼 지금 이 그림에서 여기 사각형의 넓이, 그 다음에 여기 삼각형의 넓이가 똑같아. 도형의 넓이가 똑같다라는 것은 그것을 포함한 다른 도형의 넓이도 같아질 수 있거든. 여기서는 누구랑 누가 같다로 푸는 거냐면 여기 삼각형이랑 여기 삼각형의 넓이가 같다라고 할 거야. 왜냐면 여기가 공통이니까.
그래서 지금 얘 같은 경우는 결론은 삼각형 디오씨 넓이랑 그 다음에 삼각형 비에이씨 넓이가 같다라는 걸 이용할 건데 지금 디오씨에서 디오씨에서 밑변이 이에이거든. 그러면은 어, 높이가 얼마가 돼야 되는가를 오른쪽 삼각형에서 볼 거야. 자, 자 밑변이 지금 이에이. 근데 이제 비에이씨에서 밑변이 A고 높이가 이에이거든. 그럼 결국에는 얘 넓이가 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인데 그럼 왼쪽 삼각형에서도 보면 디오씨가 밑변이 이에이고 나누기 이까지 하려면 높이가 A일 수밖에 없는 거야. 그래서 높이가 A여야 되니까 D점의 Y좌표가 A, 즉 요거랑 디오랑 아, B, 비디랑 오디가 길이가 같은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요 선도 중선이라고 알 수가 있어. 그래서 결론은 P라는 점이 바로 무중이다. 얘를 갖고 푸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P점의 좌표는 비교적 쉽게 구할 수 있겠지. 왜냐하면 얘가 무중이면, 무중이면 어, 더해서 나누기 삼이니까 P점의 좌표는 원점하고 예, 이에이, 영과 그 다음에 영, 이에이랑 무게중심이기 때문에 삼분의 이에이, 삼분의 이에이가 돼. 자, 그럼 P점의 좌표가 이렇게 됐고, 자, 이제 답을 구하려면, 실제 답을 구하려면 이제 A랑 B를 구해야겠죠. P의 X좌표, Y좌표 구하려면 그럼 그때 이제 넓이가 그냥 같은 게 아니라 사다라는 조건을 사용할 거야. 넓이가 사. 자, 그럼 사라는 거는 누구랑 누구의 합이냐면 어, 왜 오른쪽 그림에 있는 이 사각형 넓이 있죠? 얘를 반으로 딱 쪼개. 그러니까 삼각형 피오디와 삼각형 피오에이의 넓이 합이다라고 식을 세울 거야. 자, 그러면 피오디는 밑변이 A고요. 그 다음에 높이가 바로 무게중심의 X좌표 삼분의 이에이가 되지. 그러니까 A 곱하기 삼분의 이에이 나누기 이. 그 다음에 피오에이, 피오에이 삼각형도 밑변이 A, 높이가 삼분의 이에이. 그러니까 똑같은 식이 나오겠지. 그러니까 곱하기 이. 그게 바로 사다. 그러면 약분해줘서 삼분의 삼분의 이에이 제곱이 사니까 A 값이 나오겠죠. 참고로 A는 양수여야 되니까 그거 구하면.